투자는 잘 되고 계십니까? 저는 뭐 소소하고요. 제가 영상 중에 또는 블로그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면 아무 찾아볼 사람은 없겠지만 이천이십오 년은 한국 주식으로 갑시다. 알사무 형님 이천이십오 년 초반에 만났을 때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미국 말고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올해 지금은 미국 비중보다 한국 비중이 훨씬 큽니다. 훨씬. 작년에 미국 비중이 훨씬 컸죠. 지금도 그 생각에는 변함은 없습니다. 한국 비중을 크게 가져가죠. 한번 찾아볼까? 내가 글을 썼던 것 같은데. 한국 주식 투자하자고. 스테레오타입처럼 이거는 이거다라는 식으로 금융시장을 보시면 안 됩니다. 선입견이라는 게 없을수록 수익률이 좋은데, 제가 이제 그 얘기했을 때, 한국 주식 투자라고 얘기했을 때 국장 조롱이 많긴 했었어요. 국장에 대한 조롱 지금 찾아보고 있습니다. 언제 쓴 거야? 언제 쓰-, 언제 썼냐 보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요때는 이제 국장 투자하러 미친놈이었죠. 국장 투자하러 가면 이제 미친놈이었는데, 뭐 포인트는 국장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조롱하지 마세요. 저는 국장을 버려, 반드시 버려야 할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만 좀 조롱해라 라는 뜻이죠. 물론 국장에 투자하지 않는다는 합리적 이유 다 들었으면, 왜 저도 다 들었죠. 뭐 인터넷 키기만 하면 미쳤다고 국장하냐, 미장을 해야지 라는 얘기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에도 국장 항상 안 좋았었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언제야 이게. 네, 그래서 저는 일관성 있게 투자자에게 선입견은 절대 미덕이 아니다. 한국 주식 좋은 거 많아요. 뭐 이런 것들이죠. 더 좋다는 게 수치상으로도 나왔었냐요? 냐고요? 네, 나왔었죠. 뻔한 지표입니다. 한국의 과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미국이랑 비교하면 안 되고요. 그런 건 이제 multiple 이런 걸로만 비교하면 안 되고, 모델은 제가 나름대로 사용하는 모델이 있는 거고, 정량적인 게 작용을 해서 정성적인 게 추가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정량적으로 제가 뭔가 스크린을 한다고 쳐볼게요. 뭐가 있을까? 뭐 미국에서 엉드루 스코어가 높은 거를 사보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이제 그냥 정량적으로 본 거잖아요. 메르카도 리브레가 점수가 높구나. 투자 안 하고 있어요. 메르카도 리브레가 점수가 높구나. 그럼 이제 얘가 막 분석해서 이제 정성적으로 들어가는데 순서가 있죠. 순서가 정량적인 게 먼저, 그 다음에 정성적인 거. 사실 그 당시 이제 저평가, 한국 시장 저평가 됐다는 건 정량적인 게 먼저였는데 정성적인 걸 해보니까 순서가 있죠. 어, 저평가 같은데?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야금야금 미국 주식 팔고 조금 조금씩 이제 배분했는데, 미국 주식 그렇다고 다 판 건 아니고요. 지금은 한 사, 이 대 일 정도. 그러니까 한국이 두 배 더 많고 미국이 한 일 정도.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하고, 일본도 있습니다. 일본 주식도 갖고 있고요. 일 등이니까 한번 봅시다. 메르카도 리브레. 안 가지고 있고 추천도 아닙니다. 점수만으로 추-, 저는 투자하진 않고요. 요거 보고 제 나름의 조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래, 엉드루 스코어 높은 거 오케이. 그 중에 근데 그로스도 높아야 되고 뭐 모멘텀도 좀 살아있어야 돼. 모멘텀도 그래도 한 칠십 이상 살아있어요. 백 점 만점이거든요. 이 모든 게 제 마음대로 이제 환산을 한 어떤 점수 체계인데 한 열 개 이내로 줄어들면 그거를 가지고 실제로 정성적 분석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회사에 대한 재무제표 분석하고 뭐 DCF 나름대로 돌려보고 뭐 residual income 모델 돌려보고, 메르카도 리브레가 제가 지금 투자하고 있진 않은데 자꾸 튀어나오니까 이거였나? 그죠? 샀었어야죠. 지나보면 뭐 하겠습니까? 이 등 뭐냐? 이 등. 이 등 업워크. 작은 회사인 것 같은데 혹시 투자하시는 분 계세요? 있으면 알려주세요. 업 이건 뭐 소소하네. 보셨다시피 이 점수가 모든 걸 다 말해주진 않습니다. 아, 다음 거 페이 뭐 이렇게 뭐 괜찮은 것도 있고 안 괜찮은 것도 있고 세상에 뭐 완벽한 지표가 어디 있겠습니까? 정성적 분석 해, 해가면서 보는 거죠. 한국 주식 볼까요? 봐도 되나? 그냥 엉드루 스코어만 봅시다. 에스텍 아, 일 등 에스텍. 자, 에스텍 봅시다. 에스텍 보자. 아, 에스텍 제가 아, 안타 아 이건 조심해야 되겠는데, 왜냐면 음, <laughs> 많이 올랐네. 아, 이거 에스텍 아씨, 이거 제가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사실 예전에 블로그에 이건 말도 안 되는 주식이 다 있어 막 이러면서 어떤 느낌이었냐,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주식이 다 있어. 하여튼 뭐 그런 걸로 올렸습니다. 제 블로그에. 회사명을 밝히진 않았지만 댓글로 누가 그 에스텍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긴 하더라고요. 많이 올랐네. 이 등은 뭐냐? 엠씨넥스. 엠씨넥스 봅시다. 엠씨넥스. 엠씨넥스. 이런 거는 이제 삼 개월치를 봐야죠. 음, 나쁘지 않고, 뭐 나쁘지 않죠. 음, 나쁘지 않고. 자, 원텍 뭐냐? 처음 본 애들 원텍. 원텍 비슷하고. 지역난방공사? 아, 이건 처음 보네. 이게 들어온 건 진짜 처음 보네. 지역난방, 오야야. 지역난방공사. 네, 하여튼 디엔오토모티브, 슈피겐코리아. 요게 점수가 휙휙 변하는 스코어는 아니, 아니니까 모든 게 어차피 다 상대적인 거라서 어쨌든 점수 체계가 잘 작동을 하려면 높은 애가 그래도 낮은 애보다는 좀 좋아야 되거든요. 한 시간 됐으니까 슬슬 끌 타이밍이 됐는데 궁금한 주식 있으십니까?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없으면 오늘은 여기까지. 지알티, 지알티는 뭐가? 제가 따로 금융재무제표, 금융사 재무제표 보는 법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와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자주 오세요. 자주 할게요.